능이산행 실전 1편. 능이산행 시 사전 필수 확인사항. 이제 능이산행 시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부터는 능이산행 실전편을 다루도록 하겠으며 첫 번째 편으로 능이산행 전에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할 사항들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디스코 사이트를 확인하라. 인터넷 검색창에 디스코를 치게 되면 부동산 실거래가 사이트인 디스코가 나옵니다. 그럼 디스코 사이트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산행하시고자 하는 산을 클릭하시면 국가, 법인, 개인, 종중 등 소유주가 누구인지 나옵니다. 이렇게 소유주를 확인했다면 능이산행 시 최소한 사유지는 들어가지 않도록 능이산행 루트를 만들도록 합니다. 둘째, 카카오맵을 확인하라. 네이버 지도도 상관없으나 위성사진의 선명도나 등고선의 표시 등이 잘 되어 있는 카카오맵을 사용하여 위성사진을 보게 되면 내가 산행하고자 하는 산이 침엽수인지 활엽수인지, 내가 산행하는 코스의 경사도는 어떻게 되는지 등의 기본적인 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리재기 기능을 사용하여 내가 산행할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산행시간은 얼마를 잡아야 하는지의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또한 카카오맵 어플을 스마트폰에 깔아두게 되면 산행 중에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가야 할 방향은 어디인지 등의 방향 설정을 할 수 있으며, 산행 중 길을 잃고 핸드폰이 수신되지 않는다면 능선으로 오르면 핸드폰이 수신됨으로 당황하지 마시고 능선에 올라 카카오맵을 켜시고 목적지에 도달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편에서는 능이산행 시 사전에 확인해야 할 디스코 및 카카오맵에 대하여 이야기 드렸으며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